속보입니다. 그 소상공인 정책자금 직접대출 받으신 분들 중에서 코로나19로 피해 받으신 분들에 한해서 이번에 그 소상공인 대출 분할 상환 공고가 나왔습니다. 이거 좀 파격적이래 갖고요. 좀 긴급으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공문 보고요. 제가 오늘 시간이 없어서 지금 나오자마자 바로 알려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빨리 알아볼게요. 자, 먼저 양해 말씀드립니다. 제가 지금 빨리 지금 나가봐야 되는데 갑자기 이게 떠갖고, 근데 이게 선착순이고 올해만 됩니다. 그래서 긴급으로 알려드려요. 제가 밤에 저녁 때 다시 한번 공문 쫙 읽고 한번 다 훑어드릴 건데, 일단 긴급하게 일단 개요만 말씀드릴게요. 이게 뭐냐 그러면 오늘 났어요. 오늘 방금 나왔는데 코로나19 피해 받으신 분들 있죠. 소상공인. 그 중에서 이게 중요합니다. 직접대출 받으신 분들 있습니다. 직접대출 받으신 분들 중에서 코로나19로 피해를 받았다. 그러면 여러분이 갖고 있는 이 직접대출에 대해서 7년 분할 상환 되는 거예요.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정말로 중요합니다. 예, 엄청난 혜택이거든요. 그래서 사업 목적 나오고 7월 30일부터 12월 19일까지 이 사업기간이 있는데, 이게 예산 소진 시 조기 마감이라서 제가 지금 공문 나오자마자 알려드린 거고, 제가 좀 이따가 공문을 자세하게 읽어볼 거거든요. 저도 지금 못 읽어봤어요, 지금. 예, 그래서 일단 읽어보고 말씀드릴 텐데, 내용은 이제 제가 이미 알고 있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산 소진 시까지다 보니까 여러분 지금 직대 받으신 분들 중에서 나는 지금 좀 힘들다 하신 분들 이거 바로 신청하십시오. 그냥. 자, 분할상환 특례 지원합니다. 최대 7년 연장돼요. 1%p 금리 감면도 받습니다. 이거 엄청난 혜택이죠, 사실. 그래서 이 정책자금 받으신 분들이 되는 거예요. 여기 나오죠. 코로나19 피해로 인해서 경영애로 사유가 인정되는 소상공인 7년. 거기다가 금리 1%p 내려가고요. 상환연장 5년 기수해자, 요거 제도 있었습니다. 상환연장 5년 그 받는 사람들 있거든요. 이거 똑같이 이제 7년이고 이것도 기존 금리에서 1%p 정도 내려가고, 그리고 정책자금 상환연장, 그죠? 요게 이제 나온 게 특례 지원이니까 요 내용이고, 코로나19 피해로 인한 경영은 아니지만, 자, 정책자금 상환 연장도 들어왔네요. 이게 뭐냐면 코로나19로 피해로 인한 것은 아니야. 근데 경영 애로가 인정되는 사유, 이분들도 그렇네요. 7년 들어가고, 요건 가산금리가 붙네. 예, 요건 가산금리가 붙네. 예, 요거는 금리가 내려가는 게 아니라 갈아타는 거네요. 갈아타는 거. 갈아타서 7년 연장되면서 갈아타되 새로운 금리가 적용이 되니까 가산금리가 붙고, 이렇게 되네요. 이게 더 좋네요. 이게 제일 좋네. 예, 이거보다는. 그죠? 근데 어쨌든 간에 뭐 상환 연장이 된다는 얘기고, 신청 대상, 그죠? 직접대출 이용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대상 채무 보세요. 이거 중요하죠. 대상 채무가 신청일 현재 연체가 없어야 됩니다. 연체가 없고 발생했더라도 30일 이하 단기 연체 중인 채무.
그럼 뭐예요? 그 연체하신 분들 되네. 연체하신 분들 되는데 30일 이하의 단기 연체만 가능하네요. 그죠? 기본적인 거는 그 연체가 없어야 되고. 아, 그러면 이게 중요하죠. 요거. 그러니까 코로나19 피해를 어떻게 입증할 거냐. 요 내용인 것 같아요. 아, 보니까 매출 감소자 2020년에서 2023년 중 연말 매출액 대비 2020 말 매출액이 감소된 경우. 아, 그러니까 요때 매출액 대비해서 2024년 말이 기준이네. 그러면 요 매출액이 감소한 경우, 그죠? 요때 대비해서. 아, 요렇게 이제 기준이 되고, 다중채무자, 잔존 채무가 1개 이상인 경우, 아, 채무가 이제 1개 이상인 경우, 중저신용자 839점 이하에 해당하신 분들 신청 시점 기준에, 아, 여기 1개 이상이네요. 이 4개 중에서 하나만 되면 됩니다. 그러면 아마 여기 많이 포함될 것 같고요. 여기도 많이 포함되겠죠. 그죠? 예, 제가 봤을 땐 여기랑 여기랑 많이 포함될 것 같네요. 소상공인 분들이. 상환연장입니다. 지원 내용은 그래서 최대 7년까지 나눠서 내는 거고, 금리도 내려가고, 나머지는 제가 좀 꼼꼼하게 읽어보고 저녁 때 말씀드릴게요. 이게 매력적이죠. 7년 상환 연장에 금리가 내려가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쭉 봐볼게요. 저도 지금 공문이 방금 나와서 지금 동시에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과 같이 <laughs> 지금. 요것도 좀 이따 말씀드릴 거고 쭉 나오네요. 예, 예, 그렇네요. 예, 맞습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뭐 컨설팅 이런 얘기고, 그래서 요게 핵심이네요. 예, 결론은 그거네. 그 여러분께서 이제는 직대를 받으신 분들 중에서 코로나19로 피해를 받았다. 그럼 여러분의 대출이 7년 연장 상환이 되고 금리가 1%포인트 내려간다. 근데 이거는 올해까지만 사업이 진행되고 선착순이다. 예, 아까 보셨죠? 예산 소진 시 조기 마감이니까 선착순이다. 그래서 여러분께 빨리 말씀드린 거고, 좀 이따 제가 저녁 때, 제가 지금 방송이 있어서 빨리 이동해야 되거든요. 제가 방송 갔다 와서 다시 한번 공문을 꼼꼼하게 읽고 저녁 때 다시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예산 소진 시까지니까 이왕이면 여정 가족님들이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가 직대 받았다 하신 분들은 요 내용은 소상공인 그 정책자금 사이트 가보십시오. 정책자금 사이트에 가보면 올라와 있으니까 오늘 날짜로 올라왔기 때문에 내가 직대 받으신 분들은 빨리 들어가셔서 신청을 하세요. 예, 요거 신청하십시오. 아시겠죠? 아, 그래서 언제 신청인지를 좀 찾아봤습니다. <laughs> 저도 이거 오늘 나온 거라서 이거 언제 신청받지? 그랬더니 밑에 가보니까 나와 있네요. 7월 30일. 오늘부터네. 오늘부터 12월 19일까지 예산 소진 시 조기 마감. 그 다음에 신청 방법은 온라인 또는 소상공인 지원센터 방문이다 라고 돼 있는데요. 역시나 그 신청은 온라인 소상공인 정책자금 사이트 여기에서 로그인 후, 아, 대출관리 쪽에 있나 보네요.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여러분, 소상공인 정책자금 사이트 가는 방법은 네이버에서 소자공 카페 오셔도 됩니다. 아니면 직접 들어가셔도 되고, 네이버에서 찾아서 소상공인 정책자금. 근데 워낙 가짜 사이트들이 많아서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죠. 안심하고. 자, 카페 오시면 여기 있죠. 소상공인 정책자금. 여기 들어가서 대출, 아까 어디라 그랬죠? 없는데? 아, 여기 있네요. 대출 관리에, 대출 관리, 대출 신청이 아니라 대출 관리에, 대출 관리, 아, 여기 있네요. 코로나19 피해 분할 상환. 아, 요게 이제 새로 생겼네. 예, 요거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간편 인증하시고 신청하시면 되겠네요. 예, 다시 한번요. 소상공인 정책자금 사이트 들어가고 대출 신청이 아니라 대출 관리 쪽, 예, 대출 관리에 밑에 코로나19 피해 분할 상환 요쪽이 있으니까 여기에서 신청하는 거네요. 여기에. 예, 그죠? 맞네요. 요렇게 해서 신청하시고요. 일단 빨리 신청하십시오. 일단. 예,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금방 소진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직대 받으신 분들, 내가 어려우신 분들은 우리 요거 좀 활용했으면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laughs> 제가 오늘 저녁 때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 예, 지금 마음이 좀 급합니다. 저거 지금 생방이다 보니까 생방 늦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빨리 지금 출발을 해야 될 것 같고, 갑자기 이게 떠갖고, 아, 이거 보니까 제가 살짝 읽어봤는데 예산 소진 시 조기 마감이고 오늘 방금 뜬 거예요. 그리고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리고 이게 이미 예고돼 있었거든요. 그 소상공인 아시죠? 이제는 새로운 정부가 해서 소상공인 대출에 대해서 풀어주겠다라고 했는데 그 내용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게 오늘 갑자기 떠버려갖고, 아, 요거 빨리 말씀드리고 가야 되겠다 <laughs> 생각에 지금 빨리 여러분 촬영하게 됐고, 여러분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십시오. 요거 아시겠죠? 자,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